자, 안녕 얘들아. 자, 이번에는 천재강 2과 앞에 다 마무리했고, 그리고 지금부터 시작할 내용은 Read more, 우리 2과 Read more 해당하는 학생들은 이 수업을 통해서 선생님과 수업한 내용을 한번 바탕으로 해서 스스로 복습을 잘 하고, 그리고 조금 더 이해가 잘 안 된다 또는 잘 기억이 안 난다 라고 하는 학생은 이번 수업을 통해서 꼭 다시 한번 더 제대로 내용을 다져갈 수 있도록 하면 좋겠다. 자, 그러면 우리 요거 수업을 하기에 앞서서 우리 2과 전체적인 내용이 뭐였는지 잠깐만 좀 다루고 넘어갈 건데, 2과의 내용이 다들 알겠지만 몸이 불편한, 그지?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있어서 좀 더 접근 용이성, 접근 가능성을 올려줄 수 있는 어떤 기기에 대한 내용이었다, 그지? 그래서 첫 번째 어떤 거였어? 바로 점자 지도였다, 그지? 점자 지도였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치? 바로 수어를 텍스트로 전환하는 번역기에 대한 내용이었다, 그지? 그래서 이번에 나올 Read More의 내용은 어떤 거인지 한번 잘 살펴보면 좋을 것 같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몸이 불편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해서 접근 용이성 또는 접근 가능성을 좀 더 높일 수 있는 어떤 기기가 나오는데 그게 뭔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자. 이번 Read More는 두 번으로 끊어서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까지 하고 끊었다가 우리 두 번째 강의로 마무리를 짓는 걸로 하는 거 잘 기억하고, 자, 우리 펜 들고, 자, 이제 다시 좀 몸 좀 풀고, 자, 시작을 좀 해볼게. 자, 첫 번째, 자, cars. 아, 자동차가 나오네, 그지? 자, 자동차들은 are now, 지금, 자, making steps towards. 자, making steps toward. Step 하면 우리가 보통 뭐 걸음, 발자국 이런 표현 쓴다, 그지? 그래서 여기다가 뜻 적어보자. 어디 어디로 나아가다. 어디 어디로 나아가다. 그치? 자, 그래서 자동차들은 현재 나아가고 있습니다. Toward. 얘들아, 사실 toward가 뜻이 뭐냐면 정확하게 어디 어디로란 뜻이야. 어디 어디로. 그래서 어디 어디로 걸음을 띄고 있습니다. 또는 걸음을 걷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세 개를 한 번 더 해석하면 뭐다? 아, 뭐뭐로 나아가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자, 그 다음. 자, 어디로 나아가느냐? 그들만의, 자, on은 뭐뭐만이다, 그지? 자, 그들만의 어떤 또는 뭐 종류라고 해도 되는데, 일단 얘들 여기 선생님은 어떻게 뜻을 적을 거냐면 여기 종류라고 좀 적어주자.
근데 해석을 할 때 그들만의 종류 해도 괜찮긴 해. 근데 부드럽게 해석을 하려면 이걸 굳이 종류라고 해석하지 말고 요거를 세 개 전부 다 밑줄을 그은 다음에 밑에다가 뭐라고 적냐면 간단하게 그냥 그들만의라고 하면은 더욱 부드럽게 해석을 할 수 있겠다. 알겠지? 그래서 그들만의 어떤 뭐를 향해 가고 있다? freedom, 자유다, 그지? 자유. 자유를 향해 달려가고 있다. 또는 자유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 말이다, 그지? 자, 근데 그게 어떤 자유냐면은, 자, that is 적어보자. 자, that is는, 즉, 이 자유가 뭐냐? 바로 그들만의 자유가 도대체 뭐를 뜻하냐? 즉, 그것은 바로 끊고, 자, freedom. 어떤 거다? 자유입니다. 근데 누구로부터 자유일까? From people. 그지? 사람들로의 자유다. 자, 얘들아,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자동차를 운전을 할 때 누가 없으면 차가 못 움직여. 사람이 없으면 차가 못 움직인단 말이야. 그지? 쉽게 말하면 사람이 있어야지만 차는 작동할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어떤 얘기하고 있다? 자동차들은 현재 어디로 나아가고 있냐면 그들만의 자유로 나아가고 있다. 자유. 근데 그들만의 자유는 뭐냐? 즉 바로 사람들로부터의 자유지. 인간들로부터의 자유. 그럼 쉽게 말하면 자기 혼자서 운전을 한다라는 거지. 됐나? 자, 그 다음. The goal. 그 목적은 바로 뭐냐? 자, 여기서 그 목적은 앞에 자기들만의 자유로 나아가는 그 사실을 말하겠지? 그래서 그 목적은 바로 뭐냐면 is입니다. 자, 뭐냐면 to build, 만드는 것입니다. 어떤 걸? 차를 만드는 거래. 자, 괄호 묶어라, 얘들아. that부터 자, 끝까지 괄호 묶어주시고 앞에 있는 car를 수식하겠지, 그지? 자, 어떤 차를 만드는 걸까? 자, that 우리 한번 적어보자. 무슨 관계대명사야? 뒤에 뭐가 나왔지? 동사가 나왔네. 그 es가 있네. 그러면 선행사는 당연히 뭐야? car. 그지? 단수가 되겠지. 그래서 얘는 무슨 관계대명사다? 주격 관계대명사다. 적어주면 되겠지? 주격 관계대명사. 자, 목적은 만드는 겁니다. 자동차를 만드는 거야. 근데 어떤 자동차냐? That. 자, 그 자동차는 uses, 사용하는 자동차야. Artificial intelligence. 이건 우리 이과에서 나온 단어다, 그지? 인공지능이죠, 그죠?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 목적이다, 목표다. 이렇게 되겠지? 자, so that 얘들 끊고 밑에 적어보자. So that도 우리 한번 나오긴 했는데 한 번 더 좀 적어보자. 여기서 의미는 바로 목적의 의미고 so that을 목적의 의미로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해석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 뭐뭐 하기 위해라고 하면은 너무 좋겠지.
자, 인공지능을 사용하는데 그 목적이 뭐냐? 뭐 하기 위해서. 자, 그것이, 저기서 그것이 말하는 게 뭘까, 얘들아? it이 가리키는 것은 위에 좀 적어볼까? 바로 저기 앞에 있는 car이 되겠지. 차를 말한다, 그지? 차. 차가 뭐 할 수 있도록? Thinks and drives. 생각도 하고 운전도 할 수 있도록. 누구처럼? Like a human. 그죠? 사람처럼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얘들아, 결론은 목적은 이 차를 인공지능을 사용하게 만드는 거야. 근데 그 목적이 바로 뭐다? 차가 뭐 할 수 있도록? 사람처럼 생각도 하고 운전할 수 있도록 만드는, 그죠? 그것이 바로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차가 되겠지. 이해됐지? 자, 그 다음 넘어가 보자. 요걸 이제 우리 자율주행 자동차라고 하잖아. 그지? 자, 그 다음. The technology. 자, 그 기술인데, 자, 뭐를 위한 기술이다? For a self-driving car. 여기가 바로 자율주행이다. 그지? 이거 적어볼까? self-driving. 여기서 자율, 그 다음에 주행. 자율주행차다. 그지? 그래서 자율주행차를 위한 그 기술은, 그지? 자, 그 기술은 요거 체크하자, 얘들아. 지금 동사가 has reached, has 앞에 체크하고 앞에 있는 주어, 저 technology 체크해주면 되겠지. 요게 주어, 그 다음에 has reach까지가 동사가 되겠지, 그지? 맞지? 자, 그래서 그 기술은 뭐 했습니다? reach가 얘들아 뜻을 적어보자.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어디 어디에 도달하다. 자, 그 기술이 어디에 도달했냐? 자, has reached 도달했습니다. 자, 어디에 도달했냐면 the point. 자, 포인트는 어떤 점이다, 그지? 점. 그래서 여기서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지점이라고 하자. 지점. 어떤 지점까지 도달하게 되었다. 어떤 지경까지 왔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어떤 지점이냐? 괄호 묶어보자. where부터 어디까지 하냐면은 끝까지, accessible까지 괄호 닫고 앞에 있는 포인트를 수식을 해줍니다. 자, 요거 해석하기 전에 요거 한 번 더 점검하자. 자, where 무슨 부사야, 무슨 부사? 우리 앞에 요거 지점, 어떤 추상적인 공간을 꾸며준다, 그지? 무슨 부사냐면은 관계부사가 되겠지. 관계부사. 관계부사는 뒤에 무슨 절이 나오나? 완전절이 나오지. 완전절. 완전한 문장이야, 완전한 문장. 완전한 문장 안에 뭐가 다 들어있어야 돼? 주어도 있어야 되고 동사도 있어야 되고 목적어 다 있어야 되겠지, 그지? 요거를 말하는 거다. 자, 그럼 다시. 자, 자율주행 자동차를 위한 기술이 어디까지 도달했냐면 바로 그 지점까지 도달해 버렸어. 근데 어떤 지점이냐면 그 지점에 대한 수식이다, 그지? 그 지점에서는 it 그것이 바로 저기 앞에 있는 자율주행차를 뜻하지. 요거는 it이 이런 것도 체크를 해줘야 되겠지.
이 자율주행 자동차가 is becoming 되고 있는 중이다. 뭐가 되고 있는 중이다? 자, increasingly 밑에 또 적어보자, 얘들아. increasingly 뜻 밑에 적어보자. 점점 더, 점점 더, 그지? 증가하고 있다 이 말이니까, 그지? 그래서 점점 더 뭐가 되고 있다? accessible 계속 나오는 단어지. 뭐다? 접근 용이한 또는 접근 가능한. 접근 용이한으로 할까? 접근 용이한. 이제 자, 정리하자면 얘들아, 쉽지. 자, 자율주행 자동차의 기술이 어떤 지점까지 도달을 했습니다. 근데 그 어떤 지점이냐면 바로 자율주행 자동차가 되고 있는 중이래. 뭐가? 점점 더 접근 용이한 수준까지 도달을 해버렸다. 그렇게 정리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자, self-driving car, 자율주행 자동차들은 had 가지고 있습니다. 자, clear advantages. 자, clear 밑에 적어보자. 뚜렷한, 뚜렷한, 그지? 뚜렷한. 자, advantage도 다들 알지? 적어보자. 이점. 그치? 자, 그래서 자율주행 자동차는 가지고 있습니다. 뚜렷한 이점들을 가지고 있어요. 라고 이렇게 마무리가 됐는데, 당연히 밑에는 뭐가 나올까, 얘들아? 이 자율주행이 가지고 있는 이점들이 나옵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자. 자, 그 다음 넘어가 볼게. 이번 Read More 내용도 우리 저번에 1과처럼 어렵지는 않다. 그래서 내용을 잘 좀 기억하고, 그리고 자율주행은 우리 평소에도 많이 이렇게 뉴스로나 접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어려운 소재는 아니지. 그래서 잘 한번 기억을 해보도록. 자, 그 다음. 여기 네 번째 문단까지 하고 잠깐 끊었다가 우리 두 번째 Read More 분석으로 이과 Read More를 마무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 네 번째까지 집중을 잘 하고 잠깐 끊었다가 할게. 자, 세 번째. 자, most of all. 자, 요거는 뜻이 뭐냐면 무엇보다도, 무엇보다 더, 그지? 무엇보다 더. 더 중요한 걸 얘기하겠지. most of all. 그래서 무엇보다 더. 자, 지금 얘들아 천천히 가보자. 자, sitting behind the wheel까지가 주어다, 얘들아. 알겠지? 여기까지 끊고 주어를 좀 체크해주고. 주어다, 그지? 주어고. 일단 천천히 가보자. 여기 지금 sitting에 선생님 빨간색 칠했다, 그지? 자, sitting 여기서 뜻하는 건 뭐냐면 무슨 주어다? 자, ing 나왔네. 자, 체크하고. 야, 무슨 주어? 동명사 주어가 되겠지. 그러면은 앉는 것 이렇게 해야 되겠죠, 그죠? 자, 끊어볼까 그러면. 자, 무엇보다 더. 자, 앉는 것. 자, 어디에? behind는 우리가 뒤라고 알고 있잖아, 그지? 근데 얘들아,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자, behind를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는 어디 어디 앞에라고 해줘야 됩니다. 앞에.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 뒤에 나중에 해석이 되겠지만 wheel이 얘들아, 바퀴가 아니라 여기서는 운전대야, 운전대. 그지? 그러면 sitting 앉는 것입니다. 앉는 것 어디에? behind 앞에 앉는 거야. 어디? 운전대 앞에 앉다. 무슨 말 알겠지? 선생님이 앉았을 때 앞에 운전대가 있는 거야. 그거를 얘기하는 거다, 알겠지? 그래서 운전대 앞에 앉는다. 이렇게 해석하면 좀 더 부드럽다. 자, 그럼 다시. 자, 무엇보다 더 앉는 것 어디에? 앞에. 어디 앞에? 운전대 앞에 앉는 것은 자, would입니다. 자, no longer 적어보자. no longer 뜻은 뭐냐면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다, 얘들아. no longer는 더 이상 뭐뭐가 아니다. 부정 의미가 들어가 있다, 그지? 운전대 앞에 앉는 것은 더 이상 뭐가 아니다. Would no longer 자, be limited. 자, 여기는 무슨 태? 당연히 밑에다가 적으면 되겠지. 수동태. 그치, 수동태고. 얘들아, limited의 뜻이 여기 좀 적어주라. limit 뜻은 뭐냐면 제한하다, 저 제한하다. 그치, 제한하다. 뭔가를 못하게 막는 거다, 그지? 한계를 지어주는 거지. 그러면 운전대 앞에서 앉아 있는 것은 더 이상 뭐가 아니다? 제한이 되어 있지 않다 이 말이야. 이제는 한계가 없다라는 거야. 운전대 앞에 앉는 것은 한계가 없다. 이렇게 해석하는 게 맞겠지. 어디에 한계가 없다? 자, 여기서 by는 어디 어디에 라고 합니다. 어디 어디에. 자, 어디에 한계가 없냐면 age, 나이나 또는 능력의 한계가 있지 않다. 무슨 말이냐? 나이가 너무 어린 아이들은 운전할 수 없겠고, 그리고 몸이 불편한 사람들도 운전할 수가 없겠지. 근데 이제는 더 이상 운전대 앞에 앉는 것은 나이나 능력의 제한을 받지 않는다. 더 이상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걸 가능하게 하는 것은 뭐다? 바로 자율주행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 자, 예를 들어서 한번 보자. 자, 예를 들어서, 자, 일단 괄호 묶자. 자, who부터 sight까지. 앞에 있는 people을 수식하면 되겠지. 요것도 무슨 관계 대명사일까? 뒤에 보면은 has가 동사가 나왔고 앞에 person이 나와 있으니 선행사는 person인 것 같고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뒤에 동사가 나왔으니까 얘는 무슨 관대? 주격 관계 대명사라고 적어주고 어떤 사람이냐? 자, has lost 잃어버린 사람이다 또는 뭐 없어진 사람이다. 뭐가 sight는 우리 시야다, 그지? 쉽게 말하면 눈이 안 보이는 사람 이렇게 되는 거다, 그지? 그래서 눈이 안 보이는 사람들은 could rely on 끊고 자, 오직 뭐 할 수 있다? rely on 적어볼까? 어디 어디에 의지하다 또는 의존하다.
의존하다, 의지하다 다 되겠지. 자, 그래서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은 자, 의존할 수 있습니다. 어디에? Self-driving car, 그죠? 자율주행 자동차에 의존할 수 있습니다. 자, from one place to another 밑에 일단 적어보자. 자, from A to B 요거 해서 우리 어떻게 한다고 했지? 요거 A to B죠? 요거죠. 그래서 A에서 뭐로? B로, 그지? A에서 B로 이렇게 하면 되겠지. A에서 B로. 자, 그래서 눈이 안 보이는 사람은 자율주행 자동차에 의존을 합니다. 자, 뭐 하기 위해서? Go, 가기 위해서. From one place, 어떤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갈 때 이렇게 하면 되겠지. 여기서 얘들아, another 뒤에 생략된 말을 굳이 적어보자면 여기는 place가 생략이 되어 있겠지. 다른 장소, 그지? 그렇게 보면 되겠지. 자, 마지막 네 번째. 자, 게다가, 얘들아, 지금 선생님이 요거 체크한 것들 있지. For example 같은 거, 요런 것들, 요런 거 잘 좀 기억하거라. For example이랑 furthermore 학교에서 요런 거 많이 쓴다, 그지? 여기 안에 뭐 들어갈지 고르시오. 이런 거 다 문제 많이 나오잖아, 그지? 자, 게다가, 이거 적어볼까, 뜻을? 게다가, moreover 같은 말이지, moreover. 자, most accident. 자, 대부분의 사고는, 대부분의 사건 사고는 차 사고를 말하겠지, 그지? 대부분의 사고는 자, are caused 끊고. 자, cause는 우리가 유발하다라고 많이 알고 있지. 그래서 여기서는 일단은 수동태 적어주고, 그지? 수동태 적어주고. 자, 그러면 유발하다가 아니라 유발이 된다라고 하면 되겠지. 대부분의 사건 사고는 유발이 됩니다. 끊고. 자, 뭐에 의해서? 자, by careless people. 자, careless 뜻 적어보자. Careless는 부주의한, 부주의한 사람들에 의해서. 자, 밑에 요거 뜻도 좀 적어보자. 그래서 야기되다. 또는 밑에 좀 쉽게 적어볼까? 유발되다. 유발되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그래서 대부분의 사고는 유발이 됩니다. 또는 야기됩니다. 뭐에 의해서? 끊고 careless people, 부주의한 사람들에 의해서 야기가 됩니다. 어디에 있는? 도로 위에 있는. 그지? 그래서 사실 사고를 일으키는 건 사람이다라는 거야. 차는 잘못이 없다. 사람이 부주의하기 때문에 사고가 많이 난다. 이런 말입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이냐 봅시다. 됐나? 예를 들어서 이것도 중요하겠지, 얘들아. 이런 것들 잘 기억해라. 이런 거 위치들 잘 기억해야 돼. 잘 잘.
많은, 자, crash가 뭐냐면 충돌이다, 충돌. 충돌. 쾅 하고 부딪히는 거. 충돌, crash. 그지? 차끼리 부딪히는 거다, 그지? 뭐 뒤에서 박던지, 그죠? 앞에서 박던지. 그래서 많은 충돌은, 자, 이것도 또 나왔네. are caused. 야기됩니다. 똑같죠? 자, 뭐에 의해서? 사람들인데, 얘들아, 자, 이거 잘 체크해라. 이거 빨간색으로 간다. 빨간색 문법. using부터 driving까지. 앞에 있는 people 수식해주고, 잘 따라와. 자, falling부터 wheel까지 괄호 닫고, 다시 한 번 더 people을 수식하고, driving부터 drunk까지 다시 한 번 더 people을 수식합니다. 수식하는 게 총 몇 개야? 세 개. 첫 번째 1, 그 다음에 두 번째 2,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3. 됐니? 그러면 어떤 사람인지가 세 분류의 사람이 나온다, 그지? 부주의한 사람이 예시다. 요거 학교에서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서술형으로, 그지? 부주의한 사람이 예시가 뭔지 한글로 서술하시오. 이런 거는 보면은 바로바로 적을 수 있겠지. 찾으면 됩니다. 자, 첫 번째 어떤 사람인지 보자. 자, using 일단 우리 현재 분사라고 하지, 그지? ing 체크 꼭 해주고. 자, 사용하는 사람들. 어떤 걸 사용하는 사람들일까? Their phone, 그들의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사람들. 뭐 하면서? While driving, 운전하면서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사람들. 됐니? 첫 번째. 자, 두 번째. 자, falling asleep. 그죠? asleep 밑에 적어볼까? 잠에 드는. 형용사 잠에 드는. 그지? 근데 falling asleep, 잠에 드는 사람 뭐 하면서? 자, 요것도 얘들아 at the wheel은 뭐냐면 운전대에서 라는 뜻이니까 운전하면서 라고 해석해도 괜찮다. 그러면 운전대에서 잠에 드는 사람, 부주의한 사람 두 번째 케이스. 됐니? 자, 마지막 or, 그지? or 하면서 한 번 더 ing, 그죠? Ing 뭐뭐 하면서, 그죠? 이것도 마찬가지 뭐뭐 하는, 그지? Ing다, 그지? 자, 이번에 또 어떤 사람일까? driving, 운전하는 사람이야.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 어떤 운전을 할까, 얘들아? while, 자, drunk가 뭐냐면 위에 옆에 적어라. 술에 취함, drunk, 마신 거다, 그지? 그래서 술에 취한 상태로 운전하는 이렇게 되겠지. 아유, 굉장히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에 굳이 생략된 걸 좀 적어볼까? while 다음에 being이 생략돼 있다, 얘들아. while being drunk 이렇게 되겠지, 그지? while being drunk.
그래서 밑에 우리 문법 한번 체크하고 이제 마무리 집시다. 자, 요거 A, B, and C 요거다, 그지? 요걸 일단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병렬 구조라고 하지. 병렬 구조. 그래서 지금 보면은 using, 그죠? 그 다음에 falling, 그 다음에 driving까지 전부 형태가 같지, 그지? 그래서 A, B, and C 형태가 다 같아야 되는 거. 요건 우리가 이제 어떨 때 어떤 법 때 쓰냐면 요거를 이렇게 적어놔라, 얘들아. 열거법, 열거법. 열거. 그지? 열거. 열거라는 것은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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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거 이런 식으로 뭔가를 나열할 때 또는 뭐 나열법 해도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영어에서는 A, B, and C 이렇게 표현하는 거 한 번 더 잘 기억해주고. 자, 그래서 정리하자면 요것만 정리하고 잠깐 자를게. 자, 예를 들어서 많은 충돌 사고는 야기됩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야기가 돼요. 어떤 사람이냐? 첫 번째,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사람들. 뭐 하면서? while driving. 운전하면서, 그지? 운전하면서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사람들 때문에 발생합니다. 다음 두 번째, falling asleep at the wheel, 그죠? 그래서 운전대 앞에서 또는 뭐 운전을 하면서 잠에 드는 사람들 때문에 사고가 발생하고, 두 번째. 자, 마지막 세 번째. 자, 운전하는 사람들이야. 근데 이번에는 술에 취한 상태로 운전하는 사람들, 그지? 이런 사람들 때문에 충돌 사고가 일어납니다. 라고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일단은 지금 여기까지 해서 뭔가 이제 사람들 때문에 사건 사고가 일어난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자율주행 자동차가 어느 정도 막고 좀 보완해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내용으로 뒤에 좀 나올 것 같은데 뒤에 내용은 잠깐 끊었다가 우리 좀 쉬었다가 화장실 좀 갔다 오고 그다음에 좀 기지개도 좀 피고 해서 다음 수업에서 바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오세요.